그런 미션도 있다고? 그건 다음 길을 통해 올라오면 되지 않느냐. 이런 무책임한 놈! 다시 말지 꿀꺽 꿀꺽 꿀꺽이지 우걱우걱 왔!
My 벤카이스 어 그렇죠. 어 예. 어, 슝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Oh my god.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게임인간의 용입니다. 자, 이번에도 리뷰형 시간이 돌아왔고요. 이제 트라이던트를 하다 다 말았는데, 제가 뭐 좀 다르죠, 마, 다르다고 느끼시는 분들 몇 명 있을지도 몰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맵 날려먹었어요. 간단하게. 네, 컴퓨터 포맷을 했는데 맵 파일이 그대로 날라가 버렸어요. 그래갖고 <laughs> 처음부터 다 다시 깼습니다. 그 과정을 녹화를 깜빡하고, 깜빡하고는 아니지, 그냥 귀찮아서 안 했고요. 네, 그냥 맵 다 날렸습니다. 간단하게. 그래갖고 조금씩 다른데 또 거의 다 비슷할 거예요. 네. 근데 네, 날려먹었습니다. 바로 진행해야 돼요. 여기인가? 어디로 가야 됐었지 그때? 슝. 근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기인가? 저쪽 앞쪽으로. 슝, 슝. 응? 여긴가? 아, 여기네. 해왕아, 내가 왔다. 해왕씨, 제가 왔습니다. 해왕 어딨어, 해왕. 해왕씨 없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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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떼요, 떼요, 떼요. 주겠다니까? 아니, 주겠다고. 주고 있잖아. Oh my god. 저리 가. 와, 대박. 뺏겼어, 나. 이제 엔딩인가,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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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갑자기 왜? 사, 사, 삼십 천 날리시는데, 이분? 필요 없나? 저 갑자기 왜 위로 는 거야? 우와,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한 대만 더! 나 죽었어. <laughs> 깼는데 죽었어. 와우. 신기하네요. 환수도 쓸 줄 아시는구나. 오! 이게 때려진다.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까비. 죽이려고 했는데. 오. 나 거의 두 번밖에 안 죽었는데? 생각보단 쉬웠어요. 네. 자. 하늘 신전의 성우 쪽지 원, 투. 하트 크리스탈 사용해주고. 하늘의 수호자 코이 오신, 오스님이, 오스님 대신 이 사진 알려드립니다. 하늘 신자의 상황은 생각보다 매우 심각합니다. 하늘의 성물 엘리트라가 행방을 불명한 상태입니다. 지금 인력을 투입해 성물을 찾고 있지만 예상건대 누가 훔친 것, 훔친 것 같대요. 헤메라의 서인 같고 일단 태양교를 세웠대요. 모든 걸 파괴하려고 계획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 이게 뭐 이게 먼저 이걸 됐구나. 하늘 혼돈 그 자체라고? 이런 일을 벌일 줄 몰랐다고? 어, 그 메로나 함선 그거 모으고 있다고 어, 하시네요. 메로나 함선을 모네. 이 사람들 이거 노린 건가? 하필 왜 메로나지? 전함의 꼬리 부분? 전함의 꼬리에 위치한대요. 전함의 꼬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꼬리, 꼬리, 꼬리. 저기 꼬리 맞지 저거? 저기 갑자기 막 머리라거나 그런 거 아니지? 여긴가? 찾았다. 태양의 전원, 전함, 메로나. 안녕. 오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왜 이렇게 많이 와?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저거. 어우, 야야야야야야야. 아우, 난이도 에바다. 아니, 뭐 바닷속에 대체 뭔 생각으로 용암을 끌고 온 거요? 용암이 남아, 인테리어가 남아 돈, 인테리어에 돈이 남아 도나봐. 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요렇 아니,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야, 이거 맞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애초에 이렇게 허술하게 해놓진 않았을 것 같아. 봐봐, 저기 또 뭔가 있잖아. 갈 수 있다니까 이거. 봐봐, 갔잖아. 잘 갔네. 이거 맞나, 보, 맞나 보다 이러면. 별의 물약들이 다 나오네. 아닌데 저기.
음, 저쪽, 저쪽, 저쪽으로 가봐야 돼. 어? 아니다, 아직 망하지 않았어. 뭔가 엄청나게 많이 하이패스한 것 같지만 괜찮아. 뭐, 뭐, 모든 걸 하이패스했어. 심지어 하이패스 했는데도 갈 수 있는 곳이 없어. 야, 이거 맞아? 나 진짜 다 하이패스 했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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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망하면 안. 뭐지? 정말 끈질기게 따라오는군. 에이, 야, 삼지창이 얼마나 귀한데, 어? 잠수함 고장 안 냈어. 나 그냥 하이패스 다 하고 왔다고. 아니, 애초에 그렇다면 뭐 좀. 아, 그래? 어, 이 새끼들이. 지도, 지들도 가져온 거면서. 아, 주감이구나. 그런 거 알면 됐어, 뭐. 그래, 니도 뭐 반성하고 있네. 그래, 완전 쓰레기는 아니네. 그래서 쓰레기는 쓰레기야, 너도. 봐봐, 쓰레기잖아. 아, 태양과 관련돼서 코로나인가? 아따, 드디어 죽였네. 어? 안 뒤졌네? 대체 왜 이렇게 태양을 좋아하는 거야? 걔 태양 뒤져, 뒤져있는 얘잖아, 얘 애초에. 뭐야, 누구야? 나 지금 목소리 누구야? 근데 애초에 내가 들은 목소리가 해안밖에 없지 않냐? 오케이. 준비, 준비, 준비. 뭐야? 뭐야? 그거 살짝 그거랑 닮았다, 그때. 그거. 어. 어, 붉어졌어. 어, 뭐야. 붉어져. 점점 붉어져. 어, 뭐야. 대박. 뭐야, 저거. 어? 잠깐만. 니, 님, 삼지창이 안, 안 돌아와요. 야, 잠깐만, 님! 삼지창. 삼지창 안 돌아와.
아, 돌아왔다, 돌아, 돌아왔다, 돌아, 돌아왔다. 야, 얘 뭐야. 개 못생겼어. 그렇게 안 강한? 어, 미쳤어요, 미쳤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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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야? 공기놀이 하지마. 야, 페이지가 몇 개? 어, 이거 살았네. 오, 나 뒤지네, 나 뒤지네. 아, 이거 언제까지 하냐. 어, 나 뒤지네, 나 뒤지네, 나 뒤지네, 나 뒤지네. 이 페이지다. 안 간다고 하면 안 됐었어. 이 페이지 갔다. 어, 미친. 저거 어떻게 피하라고, 미친 새끼야. 이란 말이야. 막타! 아따, 힘들다. 야, 이 하찮은 산책이야. 니가 가지고 싶다며. 어이구, 그, 이미 대지에서 내 계획, 계획 진행 중이라고? 니가 가지고 싶다는 상대. 태양, 대체 왜 태양을 좋아하는 거지? 이해가 안 가네. 뭐 동식물도 아닌데 살아있지도 않은 사람을 좋아하고 살아있지도 않은 것을 좋아하고 있어. 음, 뭐 다른 것들은 조금이라도 이해도 꽃이 안 가긴 해. 솔직히 다른 것들도 많이 깼다, 야. 초월계. 오, 더 엔드. 오, 저 초월계 왔어요. 그치, 미안하게 생각해야지. 내가 얼마나 너 때문에 고난을 걸 건데. 니가 좀, 어? 외부의 침입을 당하게 될 줄이야. 그래. 아니, 아니, 용서 안 해줄 거야? 용서 안 해줄 거야? 용서 안 해줄 거야? 용서 안 해줄 거야? 아, 용서 안 해줄 거야. 앞으로 어떻게 지낼 거야? 아, 그래. 아, 지 신 된다고? 알았어, 그래. 뭐, 신 되고 싶겠지, 뭐. 그래, 신 되고 싶겠지. 그럼 갔다 오면 되잖아. 갔다 오자, 갔다 두자, 갔다 두자. 아. 솔직히 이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어, 야, 저걸 웃으면서 말하고 있네. 내 정체 뭐예요? 아, 나 그럼 지금 기억 까먹은 건가? 어... 이 새끼가? 나 막 부려먹으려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그냥 나 개 노동, 노동자라고 하면 어, 뭐라고 했냐?
카메라는 뭐였나요? 그래, 나 본 양이 없긴 하지. 아니, 어떻게 해요? 니 해왕이라면서. 응? 망했네? 야, 그 자식 개강해. 나 몇 번 죽을 뻔했어. 야, 이거 게임 아니었으면 나 이미 진작에 죽었어. 내 미래 어떻게 돼요? 야, 저거 습관 보소. 어? 어? 해왕자리? 그 시금 얼마나? 아니다. 야, 해왕이만? 나 인간이었구나, 이거. 아니, 야, 어, 뭐야, 다 부서졌네, 나? 좀 있고. 어. 오. 해왕? 해왕 나쁘지 않다. 아하, 해왕, 남왕. 어? 나 죽이시는 건가요? 뭐 하시는 거죠? 어? 뭐야, 튕겼어. <laughs> 너무 컸나봐요. 튕겼어요, 저. 제발 튕기지 좀 말아라. 대체 뭘 해놨길래 튕기, 튕기니까, 어, 튕기지. 어우, 살았다. 안 튕겼다. 오, 끝났어요. 뭐야, 나 왜 투명화 걸려있어? 제작자. 내가 신전 중간층 과제를 안 달성했니? 양명 크리퍼. Sound making by. 야, 시월 십일, 아니, 열, 열 달 동안 만들었어, 이거를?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열 달 동안 만들만 하지. 일 년 동안 만들었다 해도 믿겠다. 트라이던트. 크, 미쳤다. The End. 나 깻모 좀 써도 되나? 어. 저기 아래에 뭐가 있네요. 야, 끝까지 미쳤다. 어, 뭐야. Not end. 끝이 아니래요, 이게. 그렇다면 이 편이 나온 건가 벌써? 나 본 적이 없는데 이상하다.
이야, 이 사람들 많이 만들었다. 양면 creeper. 진짜 양면 creeper인가? 양면 creeper네. 자, 일단은 나중에 찾기를 해보고 나중에 번역판을 올려볼게요. 네, 나중에 찾을게요. 하다가 미쳐버릴 것 같아갖고, 네, 머리 터져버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라이던트를 해봤는데요. 야, 확실히 그 공략집을 보고 생각했던 게 대단해요. 되게 재밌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하드모드 하지 마세요. 네, 저는 그냥 저 맵이 한 세 번, 한 번은 내가 실수한 줄 알고 맵을 일부 날렸고, 한 번은 맵 날렸는데, 네, 맵 날리면은 그냥 포기하세요. 이거는 진짜 미친 짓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맵 날려갖고 그대로 그냥 깨진 않고 좀 명명화 좀 사용해서 깼어요. 네, 몇 개는. 어, 네. 그 Wither 잡을 때 직접 Wither 안 잡고 그냥 킬 쳤어요, 걔는. 네, 그거 잡다가 진짜 머릿속 날라버리, 날라가 버릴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네, 다른 사람들에게 되게 추천드립니다. 이 맵 자체가 제 탈출맵 했던 것 중에서 제일 대박이에요. 네, 제일 잘 만드셨어, 이게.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아, 모든 게 완벽했어요, 솔직히. 난이도, 난이도가 너무 강력했지만 그거는 뭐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냥 내가 난이도를 힘들게 했다 그런 정도뿐이니까 단점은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솔직히는. 네, 솔직히 재미도 있었고 그냥 스토리 몰입도 잘 됐고, 네. 아, 그렇다면 이제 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용.